기원 삼백구십일 년 한 소년이 즉위합니다. 그의 이름은 담덕. 훗날 광개토대왕이라 불리게 될 고구려의 십구 대 왕이었습니다. 당시 고구려는 강대국이라 보기 어려운 상태였죠. 북쪽은 유연족, 남쪽은 백제, 서쪽은 후연에 맞서며 삼면이 전쟁터였습니다. 그런데 이 젊은 왕, 담덕은 달랐습니다. 즉위하자마자 기병대를 이끌고 북방의 유연을 쓸어버립니다. 그리고 곧장 남쪽으로 한강 이북을 차지하던 백제를 향해 진군. 삼백구십칠 년 광개토대왕은 백제의 오십팔 성을 함락시키며 아예 한강 이남까지 넘봅니다. 이때 항복한 자가 바로 아신왕. 다시는 고구려에 칼 들지 않겠다 는 맹세와 함께 백제는 고구려의 신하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동부여, 후연, 왜군까지 정벌하며 만주와 한반도를 휘어잡고 심지어 신라의 구원 요청에 응해 왜군을 몰아낸 뒤 신라는 고구려의 속국이라는 말을 새겨놓은 광개토대왕비까지 세우게 됩니다. 그의 정복은 이십여 년간 육십사 회의 전쟁으로 이어졌고 이 짧은 기간에 고구려는 국토 면적 오천리에 달하는 동북아의 제국으로 부상합니다. 그는 말 위에서 세상을 재단했고 칼끝으로 역사의 판을 바꿨습니다. 그가 그린 꿈은 하나. 천하의 중심은 중원이 아니라 고구려다. 광개토대왕이 숨을 거둔 나이, 겨우 서른아홉. 그러나 그가 남긴 왕국의 영토와 기개는 후대의 장수왕을 거쳐 당당히 고구려 전성기를 열게 합니다. 그는 단지 정복자가 아닌 고구려의 꿈을 세운 자였습니다. 그 이름, 담덕. 그 꿈, 대륙을 울린 고구려의 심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